서울대 학생들을 대표하는 총학생회장이면서도 학생 신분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학업을 수행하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이 소식을 외부 언론으로 접하신 학우들께서 내용의 황당함에 매우 부끄러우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깊이 반성하며 제가 지어야 할 책임을 끝까지 지겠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보고안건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고, 네, 논의안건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바로 총학생회장 학사 제명에 따른 논의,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별첨 1 봐주시면 네, 좋을 것 같은데요.
질의응답이 있으신 분들 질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저는 휴학에 거의 준하는 1학점 수업을 들은 것이고, 그 왜 그럼 휴학하지 <laughs> 왜 휴학을 안 해가지고 학고를 먹냐라고 하시면 저는 휴학을 다 썼습니다. 물론 몸이 힘들거나 이런 분들은 수영 수업에 와가지고 들어가지 않아서 레일 위에 앉아만 있어도 출석으로 인정은 됐는데, 저는 좀 성격이 좀 그러지 못했고 저의 그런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수영 수업을 나중에는 좀 가고 싶지가 않아졌어요. 6월달 들어서는 가봤자 이미 넌 F다 이런 얘기가 좀 그랬고, 근데 막상 이제 F를 받을 그 시기가 되니까 좀 마음이 좀 조급해져서 어떻게 레포트라도 대체 안 될까 이렇게 부탁을 드렸고, 자유 레포트를 그럼 써서 내라. 한 열흘 정도 기한을 주시고 50페이지 정도, 폰트는 10, 참고 문헌은 몇 개 이상 이렇게 되게 구체적으로 저한테 주셨는데 50페이지나 되는 레포트를 물리학과 학생인 제가 쓰기가 굉장히 힘들었다는 점 등등을 소명하려고 했지만.
설득을 수차례 했습니다. 그러니까 설득을 했을 때 총학생 회장님이 저를 되려 설득하시면서 하시던 말씀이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괜찮다. 나는 아직 학교 학생 신분 유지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솔직히 상식적으로 저도 생각해 봤을 때 수영 1학점 때문에 사람이 <laughs> 그 제명 받을 줄 저도 정말 예상하지 못했고, 인간적으로 제가 총학생회장님의 의사에 반해서 그 사실을 먼저 폭로하거나 그러는 게 정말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범대 학생회장, 그러니까 사범대 운영위원회에서 입장서 발제해 주시고.
12시간도 안 돼서 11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자보에 대해서 동의를 보내주셨고 또 이 자보에 대해서 서명을 하셨습니다. 저희는 이 발제를 할 때 가장 황당했던 거는 우선 학우들보다 언론이 먼저 이 사실을 알았다는 것, 그리고 더 중요한 문제는 총학생회장 그리고 부총학생회장 그리고 중앙집행위원장이 이 제명 사실을 고의적으로 숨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일단은 말 그대로 제명 자체가 아니라 제명에 대한 은폐와 전학대에 대한 기만의 문제입니다.
학생이나 집단이 남아가지고 나머지 공약을 이행해서 저희의 기대를 살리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한 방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내걸었던 공약들 다 이행하는 모습 보이겠으니까 그 이후에 판단은 그 이후에 내려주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
총원위원분들께 이렇게 심려 끼쳐드리고 굉장히 잘못한 점에 있어서도 다른 모든 분들께도 전학대 대의원분들 그리고 일반 학우분들께도 다 같은 말씀 올릴 수밖에 없고 저는 그런 점에서 총운위에 제 거취를 맡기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의결권 가지신 분이 12명이고요. 찬성 7으로 과반을 넘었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이 조기 사퇴한 사람의 심정이라 그런지 조금은 떨어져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앉아 계신 분들의 굉장히 표정이 심각했고 너무나도 어려운 논의를 하고 계셨다고 느꼈고 많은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게 된 점에 대해서 너무 미안하고 이분들이 이제 나머지를 이끌어 가실 텐데 개별적으로 감사하고 고맙고 수고하셨다는 인사는 꼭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억울한 측면이 있지만 하지만 격렬한 토론 끝에 총학생운영위원회 의결을 거쳐서 나온 사퇴 권고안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응당 수용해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디테일 총학생회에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학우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나머지 상황 관련해서.